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대웅제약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06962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3월 31일 오후 3시 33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일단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제 종목을 항상 브리핑을 해드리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종목 추천으로 좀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 이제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 되시라고, 사실 추천하면 계속 똑같은 방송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똑같은 방송을 계속 찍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천이 아니라 브리핑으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질문 통해서 제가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웅제약이 오늘 이슈가 하나 나왔어요. 오늘 좀 올라서 마감은 했는데 인도네시아 정부와 코로나 치료제 임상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대웅 인피온 통해 호이스타정 니클로사마이드 코로나19 치료제 현지 임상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웅제약이 인도네시아 정부와 MOU를 맺고 현지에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을 이어간다고 하는데, 대웅제약은 지난 30일 인도네시아 합작사인 대웅 인피온을 통해 인도네시아 정부 산하 국립보건기술개발원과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을 위한 MOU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행사는 인도네시아 정부의 요청으로 한 인니보건부처 장관 회담에 이어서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요. 서창호 대웅 인피온 대표와 부디 구나 뭐죠? 아무튼 이름이 어렵네요. 인도네시아 보건부 장관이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체결식을 가졌다고 하는데, 같은 시간 한국에서는 전승호 대웅제약 대표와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이 서울 밀레니엄 힐튼 호텔에서 인도네시아와의 화상 연결로 행사에 참석했다라고 합니다. 이 밀레니엄 힐튼, 이 스위스 호텔로 바뀌었죠. 아무튼 이에 따라 대웅제약은 국내에서 코로나19 치료제로 개발 중인 호이스타정. 근데 이게 너무 질질 끌려가지고 사실 그게 좀 걱정이에요. 근데 코로나가 점점 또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죠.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직까지는 너무 장기화되면은 재료가 좀 많이 기대감이 좀 투자 심리 자체도 굉장히 줄어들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살아있다라고 좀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니클로사마이드의 임상을 현재 정부의 지원하에 인도네시아에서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일단 인도네시아 정부는 임상을 진행할 종합병원을 선정을 하고 시설 설치와 환자 관리 등에서 국제기준을 준수를 하고 임상시험을 실시하는 데 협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건부 장관은 이제 코로나19 극복뿐 아니라 향후 발생 가능한 신종 감염병 대비 역량을 축적하기 위해서라도 치료제 백신 개발은 중요한 과제라며 복지부는 코로나 치료제 백신 개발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했다 합니다. 근데 뭐 최선만 다하면 뭐예요? 뭐가 나와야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일단은 인도네시아의 2억 7천만 국민이 코로나19의 공포에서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은 나쁜 징조는 좀 아니라고 봐요. 어쨌든 간에 같이 이어나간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대웅제약이 또 이슈가 있어요. 일단 인도네시아에서 임상 진행하는 것도 있고, 졸데드론산 주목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사실 시장에 크게 골다공증 관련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령화, 인구 고령화로 저희가 접어들면서 골다공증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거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코로나가 어쨌든 이슈가 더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좀 좋은 소식이긴 하죠. 인도네시아에서 MOU 체결해서 어쨌든 간에 호이스타정이나 니클로사마이드가 나오면 인도가 사실 중국 다음으로 인구수가 많죠. 맞나요? 어쨌든 인구수 많은 땅덩이가 더 큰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인도에 어쨌든 간에 인구수 굉장히 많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 호이스타정이나 니클로사마이드가 그 신약이 만약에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면 일단은 우선적으로 우리 국내와 인도에 공급을 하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실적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실적 기대감 때문에 어떠한 기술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도 일단 종목별 투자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웅제약 보시면 일단 개인 물량이 현저하게 많아요. 현저하게 많은 부분이 있고, 그리고 외인하고 기관계 물량이 좀 많이 빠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한 달 단위로 보면은 기관계가 지속적으로 좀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추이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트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대웅제약 현재가고 개인 물량들 보시면은 일단 평균적으로 물린 단가가 15만원에서 22만원 정도 사이가 될 것 같고요. 외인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금액대로 지금 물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관계는 오히려 10만원대, 10만원에서 13만원. 그럼 결국에는 기관계가 지금 여기 이 부분에 가장 많이 매집이 되어 있고요. 개인 물량 같은 경우에는 15만원에서 여기죠. 여기 이제 외인하고 개인 물량이 가장 많이 물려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려면 우선적으로 저항선 1차 저항선인 16만 1,000원 부근, 이 부분만 잘 뚫어준다면 충분히 다시 기술적 반등으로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이스타정, 니클로사마이드 좀 오랜 기간 기다리고 계시지만은 저는 2분기에서 3분기까지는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좀 체크하시고, 12만 1,000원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지지를 쭉 해주고 여기서 브레이크 놔주고 다시 상승 전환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이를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꼭 남겨주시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여기 밑에 사이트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가 요번에 이제 홈페이지가 좀 리뉴얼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좀 홈페이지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여기 무료 추천 종목 있죠. 뭐 수익률은 여러분이 이제 좀 하시면서 봐도 되고, 일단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똑같아요. 추천 종목 일단은 금요일 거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 보시면 소장님이 이제 아침마다 실시간으로 방송을 해요. 거의 7시, 7시, 6시 뭐 이때부터 계속 무료 추천 관련해서 좀 종목 브리핑을 해주죠. 이런 식으로 단타의 개념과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전일 이제 7시에서 8시 사이에 미국 증시, 저희는 다우지수랑 나스닥을 좀 따라가는 경향이 커서 요거 증시, 해외 증시 상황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요. 다우지수, 뭐 나스닥 이런 식으로 설명해드립니다. 그리고 장시작 30분, 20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피드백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세 종목이 항상 나와요. 9시 미래에셋 벤처투자, 그리고 지노믹트리, 그리고 지오소프트 이렇게 나오고, 이런 어떠한 이제 일봉 차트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간다, 이런 거 좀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추천 매수가 뭐 10.9% 상승했다, 매수가 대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타사에 좀 많이 물리셔가지고 좀 어느 정도 좀 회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매매를 좀 잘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번 따라 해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뭐 여기 밑에 연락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연락처로 연락을 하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좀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